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안녕하지 못합니다. 나라 무너지고 있는데 어떻게 안녕합니까, 여러분? 그래도 안녕하십시오. 정말 우리 대한민국 지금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안보도 국방도 경제도 민생도 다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나라냐? 우리가 꿈꾸던 바로 그 나라냐? 시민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어떤 나라입니까? 맨손에서 우리의 땀과 피와 열정으로 오늘의 번영을 이룬 위대한 나라 아닙니까? 정말 바닥에부터 오늘에 이른 위대한 대한민국, 세계가 부러워하던 그 대한민국 아닙니까? 그런데 이 정부 들어서 2년 지나자마자 우리 대한민국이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구석구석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이 정부 들어와서 살기 좋아졌다고 말하는 분 한 사람이라도 봤습니까? 한 사람이라도 있습니까? 이 나라 지금 무너져가고 있어요. 우리 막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정부 도대체 어떤 정부일까요? 거짓말 정권입니다. 예가 너무 많지만 제가 한 가지 예만 들겠습니다. 조국입니다. 입으로는 공정, 정의를 얘기했어요.
그렇지만 뒤로는 불법과 나쁜 관행을 따라서 자기 이익을 챙겼습니다. 많은 재산을 챙겼어요. 말과 행실이 다른 거짓 조국을 민정수석으로 쓰고 이제 또 법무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했습니다. 여러분, 거짓말 가짜 정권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애들 어떻습니까? 정말 애들 얘기하기 싫습니다. 그렇지만 자기 애는 정말 불법하고 잘못된 방법으로 황제 교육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성적도 안 되는데 장학금 받았다고 합니다. 그 피해 받아야 될 가난한 학생들이 고스란히 뒤집어 썼습니다. 이래도 되는 겁니까? 청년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게 과연 공정이냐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젊은이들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이를 기르는 엄마들 억장이 무너집니다. 내가 조국 같지 못해서 우리 아들, 우리 딸 그렇게 키우지 못해서 마음이 무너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엉터리 정권 아닙니까? 이거 가짜 정권 아닙니까? 거짓말 정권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국민들 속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에게 속았습니다. 이 문재인 정권 그 밑에 있는 사람들 겉으로는 번드러하게 얘기하는데 속으로 자기 속 다 챙겼습니다. 부자 많습니다. 제대로 된 부자라면 왜 말하겠습니까? 편법과 권력을 이용한 이런 돈벌이, 이게 정의입니까, 여러분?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정말 엉터리 정부입니다. 제가 할 말이 많은데 앞에 분들이 다 얘기했어요. 틀린 얘기 한마디 있었습니까? 다 맞는 말이죠. 이제 이 정권 그대로 놔둬도 되겠습니까? 정말 가짜 적폐 정권입니다. 진짜 적폐 정권입니다. 그대로 놔둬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문재인 정권은 실패했습니다. 이미 실패했습니다. 이 정부 우리가 막아내야 됩니다. 이 정부의 폭정 우리가 막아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이 정권 악랄합니다. 뭐든지 다 할 겁니다. 다음 총선에서 이기기 위해서 별별 짓 다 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길 수 있습니까? 예, 제가 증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총선 몇 대 총선이었습니까? 20대 총선이었죠? 그러니까 총선 선거가 몇 번 있었다는 소리입니까? 20번 있었죠? 거기서 우리 자유우파 정당이 그 20번 중에 몇 번 이겼습니까? 모르시죠? 15번 이겼어요. 몇 번 이겼다고요? 20번 중에 몇 번 이겼다고요? 우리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겨본 정당입니다. 이길 수 있지 않습니까? 20번 중에 15번 왜 못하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3번 졌습니다. 이 앞에 선거에서 졌습니다. 왜 졌냐? 왜 졌을까요?
분열입니다. 분열 때문에 졌습니다. 나뉘었기 때문에 졌고 우리가 뭉칠 때는 다 이겼어요. 그렇죠, 여러분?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뭉쳐야 됩니다. 우리 헌법 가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법치, 이 귀중한 헌법 가치를 존중한 모두가 대한민국 살리기에 함께 뭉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합니까? 동의합니까? 우리 다 합쳐서 대한민국 살려내야 합니다. 합치지 않으면 이길 수 없습니다. 저는 자유우파의 통합을 위해서 저를 내려놓겠습니다. 우리 함께 자유대한민국 살려내겠습니다. 제가 죽기를 각오하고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하시겠습니까? 위기의 대한민국 살려내시겠습니까? 우리 그 길 함께 가시겠습니까? 대한민국 살릴 때까지 우리 한마음 되시겠습니까? 제가 죽기를 각오하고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갑시다. 네, 제가 한번 외치겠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광경을 보실 겁니다. 기대가 되죠? 좀 기다리겠습니다. 자, 솟아라 대한민국!
대한민국, 다시 한번 대한민국.